안녕하세요, 포리입니다. 오늘은 만렙 얼티밋 이드라하고 다양한 합기들이랑 조합을 짜서 한번 플레이 해볼게요. 자, 먼저 조합이 잘 맞을지 한번 해봐야 될 텐데, 웬디카브라 먼저 만들어주고, 합체할 수 있는 게 웬카밖에 없어가지고 일단 웬카 먼저 소환. 야, 뭐야, 웬카 20대 20? 과연. 이런 식으로 선빵, 당했네. 이렇게 또 얼리면 제가 불리하죠. 졌다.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을 거야. 이럴 때 지금 제가 웬디고를 그냥 소환할게요. 이러면 잡을 수 있거든요. 운 좋게 잡아줬고, 그 다음에 짝짝이 이쪽에 보내주고, 오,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? 쟤도 못 잡나? 그래, 잡을 수 있네. 자, 이쪽에다가 흑진드라. 제일 중요한 그게 안 나오네? 얼티밋 이드라 나와야 되는데? 한 마리 더 보내줘야 되나? 일단 타워에다가 흑진드라 소환 좀 해주고. 이거 못 잡나? 잡네? 좋았어. 그 다음에 그냥 웬디고 소환할게요. 이쪽에다가 그냥 웬디고. 야, 근데 왜 안 나오냐? 얼티밋 이드라? 나와줘야 되는데. 흑진드라랑 나왔다. 이쪽에다가 얼티밋 이드라. 양내. 야, 흑진드라들 지금 가루양 싸우고 있는데 확실히 레벨 높은 것도 있고 흑진드라를 잘 쓰면 좋거든요. 요즘 좀 안 쓰긴 하는데. 오케이. 오랜만에 부활한 시온 이쪽에 소환. 가자. 뺏겼다. 어차피 저기 뺏겨도 상관없어요. 얼티밋 이드라 또 소환해주고, 응치. 절대 안 뺏긴다 이거. 저거.
계속 공격 또 보내주고, 공격력이 엄청 세거든요? 부활한 시온이. 끝. 이번엔 덱 좀 바꿔주고 한번 보죠. 일단 얼티밋 이드라, 그 다음에 야저갱이, 혈론? 오, 상대방이 혈론 쓰는 거는 잘 못 봤거든요? 못 잡나? 오케이. 아, 혈론이 좀 많이 아프다. 좀 많이 아픈데? 아, 저쪽 타고 그냥, 이렇게, 그냥 보내주고, 저는 그냥 이쪽에 그냥 보낼게요. 구미사리. 아, 강림이네. 일단 타워 하나 제게 터졌지만, 구미사리가 상당히 세거든요? 이거 낙뢰 맞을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자. 벌써 하나 터졌고, 멀리서 스큐제부. 아, 잡혔다. 아깝다. 아까워. 마나 좀 채우자, 이거. 동시에 내야 될 것 같은데. 세네 못 쓰나? 그러면은 세네를 여기다가 쓰고 뺐자. 오케이. 그 다음에 이쯤에 백의제곱 야저갱이를 여기다가 소환을 해주면 장산범 잡힐 수 있을 것 같아요. 얼티밋. 와, 백의제곱 사거리 굉장히 긴데? 좋아. 이거 혹한으로 얼려주고, 그 다음에 스큐제곱으로 이쪽에 소환. 아, 잡히려나? 안 잡혔으면 좋겠는데. 오케이. 하나 복제. 또 하나 만들어, 제발. 오, 아, 같이 죽어가지고. 아, 복제 못했다. 나도 똑같이 얼티밋 이드라. 나는 레벨 22지롱. 낙뢰 준비 좀 하자. 지금 낼 게 없으니까 구미 하나 내주고, 구미호가 굉장히 세거든요. 두억신이 잡아주고, 이 상태로 응치. 아우, 아파. 얼티밋 헤론까지. 나이스. 그냥 뺐자, 이거. <laughs> 아, 비효율적이었지만 그냥 뺏었어요. 스큐제부, 그 다음에 뒤쪽에다가 소환. 아, 바로 잡히네. 피가 확실히 없긴 하다.
대기기 이거 올리고 또 소환. 자, 이러면 2대1로 이겼죠. 이번 스킬은 강림의 스킬이고요. 정말 오랜만에 호무신이 한번 써봐야겠다. 일단 혈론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두억신이 있거든요. 상대방 내는 거 봐서 소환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오, 일단 그냥 호문이 그냥 무시하고 이쪽에다 먼저 소환을 해주고, 이러면 상대방이 이제 반응이 나오겠지? 자, 좋았어. 소환하고 그 다음에 좀 재밌게, 이거 이렇게 소환 좀 해줘야겠다. 마리오네트 킹 데리고 왔어요. 이거를 이쪽에다가 소환을 해줘야겠다. 빵, 빵, 빵. <laughs> 소리가 너무 좋아. 어허, 이거, 안 밀리지? 나이스. 좋아. 근데 잡아줘야 되는데? 못 잡나? 잡아! 좋았어. 야, 게임이 잘 풀리구만. 이러면 상관이 없지. 어차피 상관없고. 또 만들어줄 거거든. 못 잡나? 오케이, 잡고. 이거 수신의 불로 잡아주고. 제발. 오케이, 이거 뺏기면 괜찮거든요. 마리오네트 킹. 빵. <laughs> 그 다음 혈론. 이거 공칼. 공격 못하게 하고, 제발. 한 방 터져라. 나이스. 터졌고. 좋아, 좋아. 이쪽에다가 혈론 보내주고. 마나가 상당히 높거든요. 마리오네트 킹 때문에 마나 높긴 한데 괜찮아요, 지금. 빵. 근데 그러고 보니까 상대방 토르피 왜 이렇게 높아? 2227이네? 터 하나 터지나? 나이스. 이거는 쑤시는 불로 잡아주고, 그 다음에 호무신이랑 이쪽에 좀 압박 좀 시켜줘야겠다. 나이스. 오. 야, 합기하고도 되게 잘 맞네.